네, 안녕하세요. 김바보TV입니다. 이번에는 콜로세움 아레나 관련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공지가 올라왔죠. 이제 1월에 클랜전이 오픈을 하게 돼요. 클랜전이 오픈을 하게 되면 어쨌든 클랜전도 있고 콜로세움도 있기 때문에 아레나 관련해서 이제 세팅이 많이 필요할 텐데, 이 아레나에서 어떻게 세팅을 해야 되는지, 어떤 게 각광받고 어떤 걸 하면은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아레나를 크게 신경을 쓰진 않았어요. 그래서 지난번 시즌에 이제 플래티넘까지 하고 위에까지는 안 올라갔는데, 이게 초반에는 사실 이겼을 때 점수를 많이 주긴 하는데 더 위로 올라갈수록 이겼을 때 얻는 점수가 많지가 않아서 생각보다 많은 판수를 해야 돼요, 올라가려면. 그래도 어쨌든 플랫까지는 그렇게 많이 안 해도 하나 올라갈 때마다 한 20번 정도 이기면은 골드는 한 등급씩 올라가게 되고요. 플랫 5까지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조금 더 승을 하게 되면 올라갑니다. 이 시간을 잡고 하루 투자해서 하셔도 되고요. 일단 매일매일 그 아레나에서는 얻을 수 있는 보상이 있어요. 일간 획득 점수 보상이 있기 때문에 이게 1에서 3일을 하게 되면은 500점을 줘요. 일간 보상 500 아레나 포인트를 주는데, 이 포인트로 할 수 있는 게 명예주화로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습니다. 일단 기억석, 영웅 기억석, 세르기우스랑 플로렌티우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밖에 구할 수가 없어요. 이 기억석, 영웅이 없으면 이 기억석만 뽑게 돼도 영웅이 하나 생기는 거고요. 그 뒤부터는 기사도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겠죠. 어쨌든 원하는 영웅, 플로렌티우스, 세르기우스 둘 다 사용처가 많기 때문에 일단은 뽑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매일매일 행동력 150포인트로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트리스탄 기억석이라든가 아니면 주간 스페셜 소환서 등등등 해가지고 쓸모 있는 게 많습니다. 냉기 유물 소환서도 있고요. 해서 어지간하면은 포인트를 많이 먹어서 주간 포인트 얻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보상이 매일매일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매일 아레나를 많이 진행을 하게 되면 보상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레나의 특이한 장점 같은 경우가 별도로 소모되는 포인트가 없어요. 이 매칭 상대 바꾸는 데만 이게 포인트, 그 재화가 아니지만 이 매칭 리스트 갱신이 이제 제한돼 있을 뿐이지, 나머지 계속해서 언제든 계속해서 아레나를 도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깎이는 점수, 물론 올라가면은 깎이는 점수나 얻는 점수나 그게 그거가 돼서 많이 이기는 게 좋긴 하겠지만은 일정 플래티넘이라든가 이런 데까지 올라갈 때는 깎이는 점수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냥 계속 지더라도 계속 돌리게 되면 어쨌든 올라갑니다. 승률은 쭉쭉쭉 올라가게 되고요. 이 올라가면서 얻는 이 버프가 있어요. 이 버프는 아레나에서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상시 적용이에요. 그래서 버프를 받기에도 일단 높은 등급이면 좋겠죠. 그래서 최소한 플레 1이나 다이아몬드까지는 올라가시는 게 좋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기본적으로 아레나가 요즘이 아니라 처음부터 지금까지 많이 쓰이는 덱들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일단 모르간, 불모르간이 일단 많이 들어가 있어요. 불모르간이. 왜냐면은 아직까지는 이 공격 게이지 면역 캐릭터가 없기 때문에 공격 게이지 감소 면역이 물론 있어요. 사라라고 해가지고 물론 공격 게이지 감소를 시켜주는 면역 캐릭터가 있긴 한데, 사라 같은 경우에는 기사도에 있어요. 기사도에 공격 게이지 면역 준비된 지원 시작하게 되면 감소 면역 스킬에 의해서 감소가 안 되는 뱀의 가호 아군한테만 걸어주긴 하는데, 이게 제가 지금 실험을 했을 때는 아직 적용되지는 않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공격 게이지를 감소시키는 영웅을 쓰는 게 유리하고요. 그래서 모르간을 많이 쓰는 편이고요. 모르간 같은 경우에는 2번 스킬을 쓰게 되면 공격 게이지가 감소를 해요. 최근에 패치가 되긴 했는데 공격 게이지 감소가 10% 감소하는데, 이게 패치가 되긴 했는데도 아직도 적용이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긴 해요. 감소를 시킬 때 상당한 많은 양의 공격 게이지가 감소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이게 2번 스킬 사용 시 쿨 타임이 있지만 요것 때문에 공격 게이지 감소가 35%, 그리고 스킬 레벨업을 하게 되면 45%인데 기본적인 2번 스킬에서 불모르간 2번 스킬에서 감소하는 게 있기 때문에 요 감소 게이지 이것도 다 올리게 되면은 10%까지 올라가는 건데 확률이 올라가거든요. 70% 확률 꽤 많은 확률인데 어쨌든 다 올리게 되면 55%의 공격 게이지가 감소가 돼요. 그러면은 어마어마하죠. 55%면은. 그렇기 때문에 모르간, 불모르간을 많이 쓰는 편이고요. 거의 다 불모르간을 쓰는 덱이고, 이 공격 게이지 감소를 제대로 이용을 하려면 모르간 자체가 공격 속도가 빨라야 돼요. 가장 빠른 속도로 모르간이 먼저 공격을 해야지만 모르간으로 공격 게이지를 감소시켜 놓고 우리 편으로 딜을 넣어서 계속 해가지고 공격을 못하게 게이지 감소 덱을 설정을 해가지고, 자, 모르간이랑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멀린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길리엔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애들로 편성을 해가지고요. 공격 게이지를 감소시켜서 나만 공격하게끔 해서 딜은 베디비어로 하겠죠. 아니면 다른 딜러를 쓰든가. 어쨌든 나만 공격을 하게 해가지고 쓰는 덱들이 지금은 아직까지는 승률이 좋은 편이고요. 예, 그렇게 해서 모르간 같은 경우에 공속 세팅으로 해서 쓰는 편이긴 합니다. 그 아레나에서는.
그리고 이제 그 반대로 아직 이제 실험을 많이 해보진 않았지만 이제 아이네를 이용한 반격, 그러니까 저런 공격 게이지를 감소시키는 모르간이나 이런 것 때문에 우리 편이 공격이 안 되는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아이네 반격이랑 그 다음에 기사도 스킬을 이용해 가지고 기사도 스킬 4기사도일 때 반격 시 마력 결정을 이용하는데, 이 마력 결정 자체가 <clears throat> 효과 저항 능력치마다 피해량이 증가하는데 이 능력치당 추가 피해량이 공격력 대비 1%예요. 똑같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딜을 뽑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격을 이용한 아이네의 반격을 이용해서 전체 공격이거든요. 아이네 반격 같은 경우에. 그래서 모르간이 딜이 들어왔을 때 저 반격에 저항 세팅으로 해서 딜을 뽑아주는 경우가 있긴 합니다. 그래서 우리 편 공속, 모르간이 공속을 안 올리더라도 반격으로 이제 적을 죽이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이제 같이 써주면 유용한 게 이 아이네랑 저 같은 경우에 아직 조금 모자라서 못 쓰고 있는데 이 그 누구야 <clears throat> 시구룬 기사도를 8기사도, 물론 쉽진 않죠. 8기사도를 찍게 되면은 반격의 여왕이 바뀌어요. 반격의 여왕이 부여가 돼요. 반격의 여왕은 반사예요. 반사. 두 턴 동안 반사를 얻게 되는 건데, 기본적인 이 여왕, 반격의 여왕은 반사가 부여되기 때문에 이게 일단 3번 스킬 사용 시잖아요. 일단은 3번 스킬 사용하려면 공격 준비도 있기 때문에 턴이 안 돌아오면 사용이 안 돼요. 그래서 얘 턴이 안 돌아오고 상대방 공격 게이지 감소 모르간, 공속 모르간 때문에 얘 턴이 안 돌아오게 되면은 사실상 쓰기가 불가능하거든요. 근데 기사도 8번 기사도 8각을 찍게 되면은 전투 시작 시에 두 턴 동안 반격의 여왕을 넣어줘요. 그렇기 때문에 50% 확률이긴 한데 생각보다 잘 터지는 편이고요. 반격이 들어가게 되면 데미지 반사기 때문에, 데미지의 일정 비율 반사기 때문에 베디비어라든가 딜이 많이 들어온 애들한테서 반사 딜을 많이 뽑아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시구룬과 아인의 조합으로 반사, 반격의 딜을 뽑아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우리 <clears throat> 편의 그 공속 세팅이 힘들거나 상대편 공속이 너무 높아서 모르간 공속을 세팅하려면 너무 빡세거든요. 그래서 따라잡기 힘들 때는 그런 식의 반격 세팅도 꽤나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특히 반격이 1번 스킬로 반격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제 뭐 패시브에 반격을 부여해주는 애들이 있어요. <clears throat> 반격 발동, 아군 피격 시 비비안 같은 경우에는 반격이 발동하면 딜이 들어간다기보다는 비비안은 반격 1번 스킬로 공격이 되는 거거든요. 반격이 1번 스킬이 자동으로 나가는 거예요. 공격한 대상한테. 그렇게 되면 비비안이 어떤 효과가 있냐? 1번 스킬을 쓰게 되면 가장 낮은 체력이 낮은 아군한테 100% 확률로 치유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화상도 넣어줄 수 있고요. 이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반격대 킬러 하나 넣고 아이네랑 뭐 시그룬 거기에 이제 뭐 베디비어를 넣든가 하겠죠. 그런 식으로 이용을 해서 반격덱을 구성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일 것 같은데, 요거는 아직 제가 크게 막 연구를 해본 게 아니라서 이거는 시그룬이 각성이 되는 순간 한번 세팅을 해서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이 외에도 많은 덱들이 있을 수 있는데 현재까지는 아직은 공속, 모르간, 불모르간의 공속 덱이 거의 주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높은 데 올라가려면 불모르간의 장비를 공속으로 세팅을 해가지고 보통 높으신 분들은 공속이 300 가까이도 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네 공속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요. 모르간 공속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모르간 같은 경우에는 그 기사도에 공속이 있기 때문에 일단 기사도를 올려주시는 게 중요해요. 모르간 공속 덱을 하시려면요. 그리고 전체 영웅을 통틀어서 기사도를 다 찍었을 때 어쨌든 공속이 제일 높은 건 기본 공속 포함해서 공속이 제일 높은 게 모르간이에요. 물론 클라리신도 비슷하게 높긴 하지만 그렇게 해서 모르간이 공속이 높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구성을 해줄 수 있고요. 만약에 나는 그렇게 하기 싫다, 다른 덱을 하고 싶다 그러시면 공속이 빠른 딜러, 클라리신이 공속이 기본 공속이 빠릅니다. 딜러 중에선 가장 공속이 빨라요. 차이가 나게 많이 빠르고요. 클라리신을 키우셔가지고 클라리신 공속 덱으로 딜을 먼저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어쨌든 이래저래 연구가 필요하고요. 중요한 거는 아레나는 어쨌든 재화가 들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콜로세움 같은 경우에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하다 보면은 어쨌든 점수를 올릴 수 있어요. 시간만 투자하면 점수는 계속 올릴 수 있고 어쨌든 매일매일 많이 돌려가지고 일간 보상을 획득해서 점수로 상점에서 이것저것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놓치지 말고 계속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레벨이 낮더라도 지금처럼 이렇게 레벨이 낮으신 분들도 대충 구성을 해가지고 일단은 어쨌든 올라올 수는 있거든요. 직접 구성을 해서. 그래서 최대한 많이 싸워서 아레나에서 보상 잘 받아가시길 기원하고요. 그리고 곧 나올 클랜전이 있기 때문에 클랜전 대비해서도 아레나에서 이것저것 덱을 쓰시면서 클랜전 덱을 구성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clears throat> 지금까지 아레나에 대한 간략한 정보를 말씀드렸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라이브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